말귀를 잘 못 알아듣겠어. 어.
<laughs> 아니, 국정감사도 하셔야 되는데 벌써 이렇게 귀가.
아니, 두 번째, 이제 제가 운영위에 있어요.
네.
어, 운영위에 이제 그 멤버로 있는데, 운영위 관련된 이야기를 하니까 이제 귀가 번쩍번쩍 뜨이기는 하는데,
네. 어.
아,
어떤 문제가 발생을 하느냐면, 제가 문체위 운영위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그 외에 이슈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.
니 누구지? 뭐 이런 바보 같은 이야기를 해도 되나?
그러니까 스픽스를 좀 자주 보시고.
아, 근데 이제 제가 그 봐서는 이게 안 잡혀요.
어, 어. 아, 그래요?
좀 저 여기서 그 출연 청탁 좀 합시다.
음. 아, 예. 아니, 자주 보시고 싶은데, 그렇죠.
공부를 하게 되더라고. 오늘 여기 출연한다고 한, 한 두 시간 이상 전체적으로 다시 공부를 하고, 예전에 제가 정치평론 하, 그 하던 식으로 공부를 하고 오니까, 공부를 하니까 뭐냐면 전체적으로 균형 감각이 생기는 거야.
음, 음, 음,
네.
이 사람 투사 같더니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지?
그렇지 않으면 맨날 그 좁은 시, 시선에서 시야에서 활동을, 아, 그래서 그동안에 많은 국회의원들이 망했던 이유가, 아, 이런 이유구나.
음, 음.
네.
어, 지가 보고 싶은 것만 보는 거야.
좁은 시각이라고?
어.
저 한겨레 지금 일면 톱 기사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
네.